안녕하세요, CMP입니다. OBD Y자 분배 케이블의 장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분배 케이블을 보시면 이렇게 순놈 단자 하나와 암놈 단자 두 개로 되어 있는데요. 연결 방법은 단순합니다. 일단은 암놈 단자가 순정에는 한 개만 있잖아요. 그거를 두 개로 만들어 주는 거고요. 요 양쪽의 락킹 부분을 눌러서 빼줍니다. 빼고 뒤로 빼시고요. 그리고 요 순놈을 이렇게 끼우시고, 요 두 단자 중에 요 줄무늬가 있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매끈한 부분이 있거든요. 요 매끈한 부분이 이 순정 커넥터하고 일치하게 맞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구멍 맞춰서 끼우시면 원래 순정같이 이렇게 딱 자리에 맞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요거는 뭐 다그나 허드나 이런 걸 끼우시면 되고요. 다그하고 허드를 두 가지 다 쓰실 경우에는 머리를 비교해 보시면 저희가 허드 OBD 단자는 따로 제작을 한 거라 머리가 굉장히 작습니다. 다그는 머리가 굉장히 크죠. 그래서 이 큰 놈을 여기 여분에다가 끼우시고 안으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요 작은 부분, 머리 부분은 허드용이죠. 요거는 이렇게 끼우시고 커버를 닫으셔도 이렇게 깔끔하게 닫힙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다 쓰실 때는 요 허드를 꼭 요 순정 단자에 끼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센터 들어가실 때 걱정이 되시면 요것만 이렇게 뽑아서 센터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걸 꼽거나 빼실 때는 꼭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ACC까지 다 꺼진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켜진 상태에서 하시게 되면 요 오류 코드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. 그 부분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